찬송가 이백십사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이백십사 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coughs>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이 <clears throat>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라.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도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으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 사람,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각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나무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 돌들을 남기고 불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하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만한 맏아들을 데려와 성위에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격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오늘은 말씀대로 이루어진 초자연적 기적과 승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고 <clears throat> 대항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스라엘 왕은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 연합군을 모아서 모압을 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모압을 치러 가는 길에 돌아가다 보니까 먹을 물이 없게 되어서 말도 사람도 움직이기가 어려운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상황 중에 있었던 여호사밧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여기에 선지자가 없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 선지자를 부르러 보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 선지자를 부르자 엘리사가 말합니다. 왜 나를 찾아왔느냐? 응? 그렇게 너희 아버지와 어머니는 바알과 아세라, 응? 우상들을 찾지 않았느냐? 그 선지자들이 있지 않느냐? 라고 하면서 아, 거부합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한다고 한 간청과 또 그 세 왕 중에 여호사밧 왕이 있음을 알고 엘리사가 내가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당신들을 보지 않았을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호사밧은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찾는 그런 왕이었기 때문에 여호사밧 때문에 엘리사는 그 이스라엘 왕의 간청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거문고탈자를 불러서 기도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골짜기에 개천을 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 가축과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다 마시고 전쟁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고, 물 마시는 것은 작은 일이고 모압을 완전히 멸하는 그러한 은혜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 비가 오지도 않고 어떤 자연 어떤 현상도 보이지 않았지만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고, 그것을 보았던 모압 사람들은 아침에 보니까 그 모습이 마치 핏빛으로 보여서 서로 싸워서 저렇게 피가 많은갑다 하고 쳐들어왔다가 도리어 모압 사람들이 이스라엘에게 패하여 도망하고 그들이 가졌던 모든 것들을 다 잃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압 왕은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했지만 갈 수 없자 그들은 자기 왕위를 이어 다음 왕이 될 큰아들을 번제로 드려서 성에 번제를 드려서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로함이 임하매 그들이 아들을까지 바치는 걸 보고서 모압 군대가 막 음, 있는 힘을 다해 싸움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물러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물 없는 웅덩이에 물이 있게도 하고 비가 오지 않았어도 비가 있게 하고 뿐만 아니라 전쟁에서 승리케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런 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께 감사를 드립니다. 은혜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는 자 되게 하시옵고 늘 하나님을 찾고 구함으로 하나님이 정말 하나님을 찾는 우리의 낯을 보고 다른 사람들까지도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말씀 묵상입니다. 엘리사가 여호람의 요청을 들어준 이유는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은혜에 베푸실 그 한 사람이 되기 위해 나의 신앙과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골짜기에 가득 찬 물이 핏물처럼 보이게 한 하나님의 권능의 결과는 무엇인가요? 내 삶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권능이나 승리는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 안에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